BJ 노희입니다. 오늘은 제키님과 GN데빌님과 마크 상황극을 해보겠습니다. 와, 내 스킨을 일단 보여드리죠.
일단 니 피 많이 따라.
아, 제 스킨 보셨습니까? 루피입니다. 와, 개쩔죠? 아, 애들이 허니버터 칩을 갖고 올 때가 됐는데요. 개자식도 빨리 와.
아들아, 니 아침 먹어야지. 어디노? 야, 후니부트 집이다. 새로 나왔다. 신상품. 무가? 무 보라고.
말 안 하나? 데빌씨.
아우 맛있다. 아우 맛있다. 졸라 맛있다. 아우 맛있다. 아우 다 처먹었다.
애비가 하나 더 싸올까?
아니 내가 갔다 오겠습니다. 그러면은 저
후니부트 집.
돈 주세요. 그래요.
돈은 흙이 돼, 흙.
네.
흙 5,000원.
네.
10,000원인데 흙 더 가져가래.
아, 됐어요.
못 산디.
허니버터칩 사올 수 있어요. 내가 멤버십 카드로 할인해 놓을게요.
아래띠, 아버지 또 먹고 있을기.
야!
아니다, 아직. 여기요, 아저씨.
왜?
여기요, 있잖아요.
아!
여기 아저씨, 저요. 허니버터칩 하나만 주세요.
실. 없어. 나 이거 나 혼자 먹을 거야. 우르르르. 아, 이 자식 주자는 건가?
아, 진짜 저놈이.
아!
죽어, 죽어.
자식!
뭐 이래 주인장이 못났어? 이게 진짜.
아들아, 너가 사람을 죽였나?
죽였는데요.
경찰이 소환되었습니다.
하지 마라! 아,
오, 다이아 64개를 얻었습니다.
뭐냐? 난 다이아 무제한 얻을 수 있는데.
나도 무제한 얻을 수 있다. 그때 경찰이 출동하는데.
삐용 삐용.
내가 경찰할게. 니랑 나랑 같이 경찰하자.
알겠다. 난 다시 가고 있다. 야, 근데 왜 죽였는데, 이준혁. 시작하네. 칼 내놔라, 그러니까.
삐용, 삐용. 경찰이 갑니다. 경찰이 갑니다.
감옥에 갇힘.
애들이 왜 말이 없죠?
아, 기다려보세요.
방송을 까먹으셨나봐요.
아, 들어가요. 아저씨, 다시 들어가요. 빨리 내요. 아,
와! 예!
알아. 다이아고는.
나도 죽여줘, 나도 죽여줘.
야, 있어봐. 오, 예.
예.
아버지, 경찰이.
계속 합시다. 계속 합시다. 계속.
아들아.
왜 그러십니까?
어떤 가게 주인이
네.
제 아들을 보냈거든요.
네.
근데 그 가게 주인이요,
네.
혼자 먹는다.
혼자 먹는다 해서 5,000원을 그냥 돈 아들이 돈만 버리고 갔어요.
네. 네, 그 아들 사례를 만났습니다.
네.
일단 제가 몽둥이를 드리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제 좀 시끄러워 갖고 있네요. 저자가. 당신 뭐 했어?
닥치고 이런 나쁜 애비가 다 있나. 저런 애비가 다 있나. 씨.
제가 애비를 잡아드리겠습니다.
<laughs> 애비 빨리 죽여. 애비 죽여. 애비 죽여.
안 됩니다.
애비 죽여.
키키.
애비 죽었다.
우린 이제 한 편이다.
경찰씨, 우리 한편 와볼래요?
아! 누가 날 밀었어요.
아무도 없어요.
애비 같아요. 애비를 죽입시다.
이미 5천만 원 들고 있어요.
나만
애비가 1억 복권에서 당첨이 돼서 1억을 얻었습니다.
따라라라따라.
애비야, 5,000원 내놔라. 5억을 내려야.
개 나빠서 저 애비를 죽였어 내가.
우리는 이제
이 얕은 새끼. 내가 학교를 키웠네.
얘들아, 일로 들어와. 방송할 시간 끝났어.
네? 몰라? 알았어, 젠장할.
아, 진짜 멸치 소시! 야!
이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봐주셨다면 추천 꼭 부탁해요.
잠깐만!